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
컨트롤 Z와 지우개가 없는 냉혹한 캔버스의 세계. 하지만 지우개가 없어 실수로 그은 선에서 우리는 새로운 작품을 발견할 수 있는 법입니다. 우린 어쩌면 지우개로 너무 많은 가능성을 지우고 살았던 건 아닐까요? 지우개는 작품을 지우는 도구가 아닌 완성하는 도구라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funkey에겐 세상에 둘도 없는 든든한 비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해준 비서를 위해 정성스럽게 그림을 그려주고 있군요. 아주 어... <clears throat> 닮았네요. 네, 닮, 닮았네. 꿀벌은 참 귀엽습니다. 하지만 큰 힘엔 큰 책임이 따르듯이 큰 귀여움엔 무서운 대가가 따르고 있었습니다. 꿀벌은 자신에게 닥쳐올 크나큰 운명에 대해 알아차리지 못한 채 그저 웃고 있을 뿐이었습니다. 하늘을 날고 싶었던 라이트 형제는 비행기를 발명해냈고 꿀벌을 귀여워하고 싶었던 인간들은 놀라운 짓을 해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꿀벌은 무시무시한 대가를 치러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꿀벌은 굴하지 않았습니다. 환하게 미소를 지었죠.
기린은 획기적인 연구에서 악의적 인육식 동물로 밝혀졌습니다.
꿀벌의 소식을 전해들은 기린들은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인간에 대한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저 현실에서 도피하고 생각하는 것을 그만둘 뿐이었죠. 그럼에도 비참한 현실을 극복하기 위해 기린들은 뭉치기 시작했습니다. 시공의 폭풍의 뜻에 따라 의식을 치르기 시작했죠. 그리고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서로 말하지 않아도 기린들은 느낄 수 있었습니다.
funkey는 그러거나 말거나 계속 그림을 그려 나갔습니다. 일편단심 린을 외치고 돌아다닌 그였지만 최근 랜드솔에서 새로운 사랑을 찾았다고 합니다. 그의 열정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습니다. 그는 자신의 모든 것을 이 캔버스에 담기 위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붓을 움직이기 음, 그렇군요. 결론으로 절정, 노력이 대단합니다. funkey는 잠재력이 가득한 그는 자신감 있게 자신 있게 추천합니다. 사람들은 새롭고 창의적인 것을 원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익숙한 것을 좋아하고 변화를 싫어합니다.
자신은 다를 것이라 생각하고 있나요? 그런지 그렇지 않은지는 이 그림이 대답해 줄 겁니다. 영겁의 시간을 고통받던 꿀벌은 끝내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하지만 그런 꿀벌의 심정을 아는지 모르는지 꼬리에 있는 뿔은 인간들이 원하는 형태로 발전을 거듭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자신에게 꿀벌은 화가 났습니다. 하지만 <laughs> 사실은 이게 좀 <laughs> 아, 미친, 진짜 못해먹겠어. 족같은. <laughs> 어우, 씨발. 까이, 진짜 뭐 있다. 아휴.